구독과 좋아요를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
오늘은 필리핀의 대표 패스트푸드점 졸리비에서 이렇게 치킨과 또 이렇게 스파게티를 사왔어요. 네, 이제 졸리비는 필리핀에서 이제 제일 인기 많은 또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음식점이에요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치킨하고 스파게티는 무지무지하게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필리핀을 여행하러 오신 많은 분들도 아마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고 또 많이 드셔봤을 건데, 그래 뭐 필리핀은 아직 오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행 오셔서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. 치킨이 엄청 맛있거든요. 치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치킨도 무지무지하게 크고 되게 맛있어요.
다리.
자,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저녁 식사도 할 겸 온 가족이 음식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치킨을 먹을 거예요. 되게 부드러워요.
졸리비는 필리핀에 오시면 아무데나 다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거든요. 이곳저곳에. 뭐 한 도시에 조그만 마을에 막 몇 개씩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쉽게 찾으실 수 있고 또 값도 한국에서 치킨 사 먹는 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.
좀 넣어줄까? 소미는 치킨은 매운 건가 봐.
우리 인생에서 치킨이 빠지면 굉장히 인생이 무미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다행히 근데 필리핀에 이렇게 치킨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몇 년을 살면서 부족하지 않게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한국의 양념치킨이 먹고 싶어요.
엄마가
오늘 준비한 메뉴는 치킨과 스파게티지만 직접 가시면은 거기에 뭐 햄버거도 있고 뭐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취향껏 마음대로 시켜 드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엄청 커요.
음.
뭐 하는 거야?
It's good.
Is that all?
It's masarap.
안 돼.
졸리비 그림 보여.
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봤나요? 잘 봤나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